오늘은 최근에 유출된 드래곤 라이징 시즌3 일부 클립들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2화의 클립은 아린이 길을 잃은 아이의 부모를 찾아주며 아이의 부모는 친절하게 아린을 도와주려고 합니다. 참고로 아이가 들고 있는 인형은 ZX 시절 로이드 인형으로 3화에서 아린은 훈련 전에 똑같은 인형을 바라보는데 추정상 아이가 고마움의 표시로 인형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아린은 훈련을 시작하며 셰터스핀이 섞인 듯한 스핀짓주는 그대로지만 아직 물체이동 스핀짓주는 발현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클립은 아니지만 드디어 모로가 직접 아린과 만나는 장면이 나오며 아린은 뒤에 라스를 부축하는 점에서 라스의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위험한 영역을 가게 된다고 하며 아마 그 과정에서 모로를 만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4화에선 로이드와 소라, 프렉이 아린을 찾아다니고 있었고 프렉은 라스가 아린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세뇌시킬 수 있다고 걱정합니다. 소스 토너먼트에서도 프렉은 당시 라스가 악당이라는 사실을 몰랐죠. 5화에선 로비가 등장하며 사원의 도시의 박물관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아마 이 장면 후에 컬이 등장해 로비를 부패시킬 것 같네요. 6화에선 마침내 로그가 등장하며 그의 의뢰자가 제아트릭스였네요. 로그는 사람을 잡는 건 비용이 더 든다고 말하지만 제아트릭스는 곧바로 돈을 보여줍니다. 목표는 라스였고 이에 로그는 잠시 주춤하는데 제아트릭스는 이에 5배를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의문점은 로그의 도복이 살짝 다르다는 점인데 정체를 감춘 상태에선 도복엔 번개무늬가 존재하지 않고 반면 얼굴이 공개된 이미지엔 번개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각성의 의미를 말하는 것일지 궁금해지네요. 7화에선 약 3년 만에 픽셀이 돌아왔고 업그레이드된 잔을 보실 수 있는데 뒤에 장소를 보시면 스핀짓주 수도원과 비슷하지만 앞에 큰 포털이 있다는 점에서 미스테리움과 겉보기만 비슷한 새로운 차원의 수도원일 것으로 보입니다. 잔은 픽셀과 새로운 세계를 여행하는 것을 원했고 픽셀은 자신은 여기 있다고 대답합니다. 8화에선 병합 이후 어린 소라가 당시 재건 중인 크로스로드를 떠도는 모습이 나옵니다. 9화에선 아린이 닌자들을 만나지만 양쪽 다 심각한 표정이며 아린은 부모님과 작별 인사를 못했다고 하며 마스터 우 때문에 부모님이 죽었다고 합니다. 로이드는 설득하려 하지만 아린은 이해하지 않으려 합니다. 정황상으로만 보면 아린의 부모님은 우로 인해 진짜 세상을 떠나간 듯한 상황인데 5화의 시놉시스에서 라스가 아린을 그의 부모님에게 데려다준다는 점과 예고편 장면 중 아린이 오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집니다. 우가 아린의 부모님을 사라지게 한 건 물론 거기에 만약 진짜 죽게 만든 범인이라면 당시에는 아린의 흑화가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지만 앞서 말한 게 진짜라면 이건 흑화에도 할 말 없을 것 같네요.
넌 최악의 스승이야.
10화에선 썬더팽이 일으킨 폭풍에 휘말리는 로이드, 프렉, 아린을 리유와 와일드파이어가 구해줍니다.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공개된 클립들로 여러 의미심장한 장면들이 꽤 많으며 로그는 물론 제아트릭스의 등장, 병합 이후 소라의 과거 회상을 보면 아린과의 첫 만남을 알아볼 수 있다는 점과 아린은 어떤 고뇌를 겪게 될지 기대되는 점이 많은 시즌3는 앞으로 1주 반 뒤에 방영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